어? 오늘 교회에서 선교바자회 하네?
아, 예배만 끝나면 배가 너무 고파. 밥 먹었어? 너는 밥 먹었어? 배 안 고파, 니네?
배고파요.
짜장면 시켰어?
잠시만. 어, 어, 좀 이따 온다고 돼 있어. 곧 올 거야.
아, 너무 배고프다, 진짜. 아, 내가 진짜 며칠 전부터 짜장면 진짜 먹고 싶었거든.
얘들아, 너네 목장끼리 같이 밥 먹으려고 하는구나.
전도사님, 저희 배달 시켰는데 같이 드실래요?
아, 아니야, 나는 바자회 음식 먹을게.
어, 우리 음식이다.
어, 저 배달이요.
아, 네, 저희요.
아, 드디어, 드디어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용목아.
어, 야, 현수야, 너 왜 여기 있어? 야, 어, 반갑다.
야, 반갑다.
야, 뭐야? 어, 잘 지냈어?
어, 밥은 먹었어?
아, 아, 아니, 아직 이제 좀 먹어야지.
야, 잘 됐다. 교회에서 바자회 하는데 먹고 가. 내가 사줄게.
아, 진짜?
어.
야,
야, 그래, 뭐 먹고 싶어? 추우니까 김치어묵우동.
어, 우동. 아, 우동이랑 소고기 뭇국이랑 어, 소불고기 덮밥이랑 두부김치랑 군고구마까지 혹시 괜찮을까?
그래, 그래. 다 시켜. <laughs> 어, 아우, 좋지, 좋지.
아, 오케이. 맛있게 먹을게. 와, 두부김치 야레. 음. 와. 어. 음. 아. 아. 아, 우동 야르.
와, 대박.
와, 진짜 맛있게 먹네.
야, 너 먹는 모습 보니까 내가 다 배부르다.
야, 진짜 너무 배부르다, 진짜. 야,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, 이거. 와, 야, 현수야, 진짜 너무 고맙다.
일할 때 꼭 밥 챙겨 먹으면서 해. 내가 다 뿌듯하다.
내가 진짜 다음에 기회 되면은 교회 한번 놀러 올게.
그래. 지수야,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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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
바자회 음식 가서 사 먹어.
아! 아, 전도사님, 어떻게, 어떻게 돈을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아, 전도사님. 아, 진짜 이러지 마세요. 아, 진짜.
어, 어, 어.
아, 아. 야, 짜장면 치워! 바자회 음식 배 터지게 먹으러 가자!